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기도는 오늘 많이 했기에 내일은 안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호흡하지 않으면 육신이 죽는 것처럼 기도도 계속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계속하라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기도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자신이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너무나도 쉽게 잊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들을 위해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음을, 그 사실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이제는 그 넘치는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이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여쭈어 보고 그 응답에 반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주신 말씀은 기도를 계속하면 이제 무겁고 지겨운 숙제가 아니라 오히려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게 되고 그 감사함으로 우리가 깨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영광되고 복된 삶이며 기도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인 것입니다. 이 하루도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때까지 이 특권을 계속 누리며 그 특권에 반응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여지고 선한 일을 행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과 교제하는 특권을 주셨는데 그 특권을 스스로 포기하고 다른 것들에 빠져 있느라 영혼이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특권을 계속함으로 기도에 감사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내는 복된 은혜, 우리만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세속화에 잠들어 있는 자각하지 못하는 이들을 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위드 코로나로 나가고 있지만 변이 바이러스와 확진자의 증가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진정되고 종식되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제 2021년이 마무리되고 저물어 갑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기도의 모범인 주기도문을 우리에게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